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경차는요, 쉐보레의 더뉴 스파크 마이핏 프리미어 등급의 차량이고 이천십구 년식 만 오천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죠? 일단 흰색 바디 라인에 정말 신차급 컨디션을 갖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앞에 전면부 보시면 앞에 엠블럼부터 넓은 그릴 이렇게 보시면 경차치고 되게 공격적으로 이렇게 좀 보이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되게 스포티해 보이고요. 그리고 관리 상태가 너무 좋은 그런 차량입니다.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보시면 엄청나게 신차 느낌 그대로예요. 그리고 아래 데이라이트랑 안개등까지 완벽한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앞에 휀더부터 이 측면부 라인 쭉 찍어주시면 어, 너무 깜찍하고 멋있고 관리 상태 최상의 조건을 갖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 그 다음에 타이어 트레이드 보시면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그리고 휠은 블랙휠로 엄청나게 깔끔하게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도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뒤쪽 휠 완전히 그냥 신차예요. <laughs> 네, 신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인치는 십육 인치 타이어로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면부 보시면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 너무 좋고, 그리고 특히 뒤에 이 엠블럼이 너무 돋보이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슈! 네, 후면부 공간 보시면 뒤에 이렇게 순정 매트 하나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삼각대 공구 알맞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뒤쪽에도 육 대 사 폴딩이 이렇게 돼서 엄청나게 짐을 가득 실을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렇게 이쪽에 후방 카메라 그리고 후방 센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아래 디퓨저도 되게 스포티하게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테일 램프 보시면 테일 램프도 너무 너무 완벽하고요. 그리고 이 측면부 라인 쭉 찍어주시면 일단 신차예요. 문콕이나 장기스 하나도 없고, 그리고 일단 블랙이랑 이 흰 색깔 투톤이 너무 어울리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보실게요. 짜잔! 이 열 공간 보시면 네, 시트적인 부분, 바닥 부분 네, 완벽하고요. 그리고 공간도 어, 공간도 되게 그렇게 좁다라는 생각은 안 들어요. 이게 오 인승 차량이고, 그 다음에 쿠션적인 부분도 되게 충분히 충분히 감촉이 좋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외관은 여기까지 봤고요. 안쪽 들어가서 차량 상태랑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타트 버튼 쭉. 시동 소리도 너무 훌륭하고, 이쪽에 키로수, 키로수 보시면 만 오천육백육십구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쪽에 투 채널 블랙박스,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대시보드도 그냥 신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칠 인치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매립되어 있고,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아주 잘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볼륨, 네, 아, 볼륨 소리도 엄청나게 좋고 진짜 아, 혼자서 즐길 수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가운데 이제 센터 fascia 보시면 되게 조금 단조로워요. 이렇게 풀 오토 에어컨, 네, 에어컨 여기 팬 속도 이렇게 나오고요. 팔 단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뭐 뜨거운 바람, 아니, 차가운 바람, 뜨거운 바람 다 완벽하게 나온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열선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요, 여기 볼륨 조절 기능, 여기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여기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여기 핸들 열선, 그리고 여기 충돌 경고 시스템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auto stop, CITY모드, 차선 이탈 방지까지 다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안쪽 공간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한번 보실게요.
지금 나와서 엔진룸 보고 있는데요. 엔진은 일 점 영 리터 삼 기통 엔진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최대 출력 칠십오에 최대 토크 구 점 칠 킬로그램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관리 상태가 너무 좋아요. 관리 상태가 너무 좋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인 연비도 십오까지 나오니까요. 엄청나게 연비도 좋고 지금 신차 보증기간까지 남아 있어서 이 차량 너무 추천드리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네, 마지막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은 여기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저희가 매입해서 판매까지 해서 중간 마진이 없고 정말 정확한 차량만, 안전한 차량만 찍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최선을 최고를 달려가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